오, 드디어 큰 놈 한 마리. 아, 좋아. 드디어 마지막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맑은 계곡 물결 따라 꺽지 한 마리 춤을 춰.
안녕하세요, 꺽지오빠입니다. 와, 진짜 꺽지 잡으러 제일 멀리 와본 것 같아요. 여기는 경남? 아니, 경남 아니지. 저도 유튜브에서 봤던 데인데 제가 부산 출장 가면서, 와! 첫 캐스팅 진짜 바로 나옵니다. 오, 진짜 애기 꺽지 바로 나오네요. 유튜브에서 봤던 포인트인데 뭐 던지면 나온다 그래서 왔는데 진짜 첫 캐스팅에 바로 나왔습니다. 와, 개체수는 엄청 많을 텐데 중요한 건 이제 곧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비 오기 전까지는 놀아야 되는데, 와, 이거 뭐 던지면 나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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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던지, <laughs> 던지면 나오네. 두 번 던졌는데 두 번 나온다고? 아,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아, 꼬리. 여기 포인트는 말이죠, 저도 유튜브에서 봤던 곳인데 창원의 용댐계곡이라는 곳이에요. 창원까지 내려올 자신 있으신 분들은 오세요. <laughs> 진짜 너무 멀어요. 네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근데 더 깊이는 못 갈 것 같고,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근데 꺽지는 있고. 이야, 진짜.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입질. 오, 이거 던지면 나오는데. 내가 했던 서울권의 꺽지는 꺽지 낚시가 아니었어.
와, 진짜 진짜 넣으면 나와, 넣으면. 와, 그냥 달려오네요. 아이고,
물결 위에 빛나는 별 꺽지 낚시 떠나는 걸 손끝에 느껴지는 떨림.
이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꺽지낚시 함께해요. 바다의 노래 들어봐요.
와, 치고 막는 거 엄청나네.
햇살 아래 반짝이는 물결 시간을 잊고 떠나는
잠깐 있어?
낚싯대 끝에 담긴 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꺽지낚시 함께해요. 바다의 노래
우리 동네에 이런 포인트가 있다면 아주 행복할 텐데.
햇살 아래 반짝이는 물결 시간을 잊고
와, 이 포인트 미쳤습니다. 아니, 물색이 이렇게 탁한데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꺽지낚시 함께해요.
와, 이거 뭐 던지면 나와. 근데 씨알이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아, 애들이 파고드는 게 힘이 달라, 힘이 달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
수도권 꺽지와
한 번의 클릭으로
경상도의 꺽지 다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미쳤습니다.
꺽지낚시 함께해요. 바다의 들어봐요.
와, 이건 뭐, 이거 봐요. 그냥 뭐 던지면 나와요. 어우, 지금 박네요. 오호, 사이즈 좋아요. 여기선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귀엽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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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틈 속에 숨어있는 꺽지야. 음, 물살 따라 춤추는 작은 그림자.
잡았어. 와, 따라오는 게 이 꼬맹이들도 아주 보이는데.
맑은 계곡으로 발길을 돌려봐. 꺽지 오빠와 낚시를 하자. 물살 아래 밝은 햇살이 반짝.
<laughs> 야,
구독 좋아요 잊지 말자.
가버려, 가버려. 던지면 나온다는 데가 이런 데구나.
손끝에 느껴지는 작은 떨림, 음, 기다림 속에 피어나는 설렘. 음, 계곡의 노래를 들으며 기다려. 꺽지 오빠와 낚시를 하자.
이 자식도 괴롭히긴 해.
물살 아래 밝은 햇살이 반짝.
참, 애기들이 그냥 돌, 여기 있는 돌에 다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말자. 맑은 물속에 숨겨진 보물, 손끝에 떨림이 전해진 순간 꺽지와 나의 비밀 이야기.
와, 이거, 아, 큰 놈도 조금씩 나오겠는데.
꺽지 오빠와 낚시를 하자. 물살 아래 밝은 햇살이 반짝.
어, 아, 까비. 한 번 더.
구독 좋아요 잊지 말자.
오케이, 두 번. 두 번을 그냥 때려 물어버리네. 휴. 참. 꼬리가 너덜너덜해질 정도야. 얼마나 먹어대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던져놓고 선글라스 만지면 물어. 어? 아, 나 지금 선글라스 만지고 있었는데 이걸 물어 또? 참나, 이거. 와.
와, 여기 내 친구들 데리고 오면 진짜 꺽지 초보자들 아주 난리 나겠다. 요즘 제 친구들을 데리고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애들이 꺽지를 많이 못 잡아서 지금 우울해하는데, 여기는 뭐
물결 위에 빛나는 별 꺽지낚시 떠나는 걸 손끝에 느껴지는 떨림.
그렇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꺽지낚시 함께해요.
큰 놈아들은 아니어도
바다의 노래 들어봐요.
큰 형님 정도는 아닌데,
햇살 아래 반짝이는 물결, 시간을 잊고 떠나는 여행, 낚싯대 끝에 담긴 꿈.
진짜 던지면 나와요, 던지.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꺽지낚시 함께해요. 바다의 노래 들어봐요.
그렇지. 어, 이번에는 좀 튀어나오는 게
햇살 아래 반짝이는 물결, 시간을 잊고 떠나는 여행, 낚싯대 끝에 담긴 꿈.
그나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이거는 정말.
꺽지낚시 함께해요. 바다의 노래 들어봐요.
응?
구름도 쉬어가는 그곳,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돼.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꺽지낚시 함께해요.
꼬맹이.
바다의 노래 들어봐요.
어우, 이야, 꼬맹이 또 뭐. 귀여워요. 저기 노려볼까요? 근데 뭐 아무데나 던져도 막 어디서든 다 튀어나오니까. 여긴 없네요. 그렇지, 떨어지는 지점에서 물었어요. 어우, 힘써요, 힘써. 오, 그나마 좀 큰 거 나왔어요. 역시 저 벽 저기 붙어 있었어요.
이야, 여기다 나와볼까? 여기 어디 있을 데 있나? 더. 좋아. 아, 까비. 아, 저 붙어 있는데. 그렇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친구야. 딱 돌틈 사이에 파고들었지? 응. 너도 일로 가면 못 살아나냐? 살아나네. 그렇지. 추. 그렇지. 한 마리. 아, 얘는 비닐이 없어서 튕기면 끝이야. 귀요미. 어디까지 먹은 거야? 벽 쪽에가 좀 큰 것들이 있어요.
야, 애기야, 너는 절로 가마. 뭐, 할 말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던지면 나와요. 와, 그냥 빽.
돌틈 속에 숨어있는 꺽지야.
오, 좋아. 사이즈 좀 되나요?
물살 따라 춤추는 작은 그림자.
안 되죠.
맑은 계곡으로 발길을 돌려봐. 꺽지 오빠와 낚시를 하자.
개체수가 진짜 너무 많아.
물살 아래 밝은 햇살이 반짝.
서울은 다 잡아간 거였구만.
구독 좋아요 잊지 말자. 손끝에 느껴지는 작은 떨림, 음, 기다림 속에 피어나는 설렘.
그렇지.
음, 계곡의 노래를 들으며 기다려.
아이고.
꺽지 오빠와 낚시를 하자.
어, 얘는 그나마 조금 살짝 크네.
물살 아래 밝은 햇살이 반짝. 구독 좋아요 잊지 말자.
저 암벽 옆에만 붙일 수 있다면.
맑은 물속에 숨겨진 보물, 손끝에 떨림이 전해진 순간 꺽지와 나의 비밀 이야기.
오, 좋아. 내 암벽 옆에만 붙일 수 있다면 조금 그나마 애기들 말고는 있지.
꺽지 오빠와 낚시를 하자.
응?
물살 아래 밝은 햇살이 반짝. 구독 좋아요 잊지 말자.
몸부림쳐봤자 너는 나. 이야, 진짜 엄청나구나. 음. 오, 드디어 큰 놈 한 마리. 아, 좋아. 드디어 마지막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이야, 진짜 결국은 한 마리 나와주네요. 휴, 한, 제 손이 십팔 되니까 한 십구, 십팔 되겠네요. 와, 십구. 여기 포인트 아는 사람들은 정말. 와, 또 물었어요. 음, 가고 싶은데 집을 못 가겠어. 계속 물어. 음, 집을 못 가겠어. 계속 물어. 아, 이제 비가 좀 제법 오네요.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용댐이라는 곳에 나와봤습니다. 포인트 너무 좋고요. 정말 던지면 나옵니다. 이런 게 바로 꺽지 포인트 아닐까요? 크, 던지면 나와요. 진짜 던지면 나옵니다, 여러분. 낚시 초보자분들 용댐으로 오세요.
끝으로 전해지는 떨림.
아, 좋아요. 그냥 한 번 던지면 한 번씩 나오니 집에 갈 수 있겠어요 이게? 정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중에 봐요.